2026년 새해가 시작된 이후 첫 거래일인 오늘 1월 2일 한국 금시장이 마감됐습니다. 연초 특유의 조심스러운 분위기 속에서 오늘 금시장은 장 초반 소폭 하락을 보인 뒤 다시 비교적 안정적인 흐름으로 하루를 마무리했습니다. 새해 첫날이라는 상징성과 함께 많은 분들이 오늘 금시장의 움직임을 어떻게 받아들여야 할지 고민하고 계실 텐데요. 오늘의 흐름은 단기적인 방향성을 말해주기보다는 현재 시장이 어떤 태도를 취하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하루였다고 볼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오늘 하루 금시장의 핵심만 차분하게 정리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오늘의 금 가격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어제인 2025년 12월 31일 종가 기준으로 국제 시세상 순금 가격은 그램당 약 20만원 안팎에서 형성됐습니다. 이를 국내에서 익숙한 단위인 한돈, 즉 3.75g으로 환산하면 대략 75만 원대 중반 수준에 해당합니다. 오늘 하루 동안 가격은 이 범위 안에서 큰 이탈 없이 움직였고 장중에는 일시적으로 소폭 하락하는 구간도 있었지만 전반적으로는 안정적인 흐름을 유지했습니다. 다만 여기서 반드시 짚고 넘어가야 할 점은 이 가격이 어디까지나 국제 시세 기준이라는 사실입니다. 실제로 국내에서 실물금을 구매할 때 적용되는 가격은 세금과 유통비용, 가공비 등의 요소가 더해지면서 국제 시세와 차이가 발생하게 됩니다. 따라서 오늘 이야기하는 가격은 시장 흐름을 이해하기 위한 기준점으로 받아들이는 것이 적절합니다. 국제 금시장 상황을 함께 살펴보면 최근 금 가격은 온스당 300달러를 넘어서는 높은 수준을 기록한 이후 현재는 다소 숨고르기에 들어간 모습입니다. 연말과 연초를 거치며 거래량이 줄어든 상황에서 일부 차익 실현 움직임이 나타나고 있고 그 결과 가격이 빠르게 위나 아래로 움직이기보다는 제한된 범위 안에서 조정을 받는 흐름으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오늘 한국 금시장의 움직임 역시 이러한 국제 흐름과 크게 다르지 않았습니다. 특히 연휴 이후 첫 거래일이라는 점에서 시장 참여자들은 적극적으로 방향을 잡기보다는 서로의 움직임을 확인하는 데 더 많은 비중을 두는 모습이었습니다. 오늘 하루 동안 나타난 소폭 하락 이후의 안정적인 흐름은 시장이 불안에 휩싸였다기보다는 다음 단계를 판단하기 위해 잠시 속도를 조절하고 있다는 인상을 줍니다. 이처럼 연초의 금시장은 단 하루의 가격 변화만으로 의미를 부여하기보다는 전체적인 분위기와 흐름을 함께 살펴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늘의 움직임은 누군가를 서두르게 만들기보다는 오히려 한 발 물러서서 시장을 바라보게 하는 성격에 가까웠다고 볼 수 있습니다. 지금 시점에서 중요한 것은 오늘 가격이 올랐는지 내렸는지가 아니라 시장이 아직 명확한 방향성을 드러내지 않고 있다는 사실 그 자체입니다. 이러한 배경을 바탕으로 다음 부분에서는 오늘 금시장이 왜 이렇게 움직일 수밖에 없었는지, 그리고 이 흐름을 어떻게 해석할 수 있을지 조금 더 깊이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금시장의 흐름을 조금 더 깊이 이해하기 위해서는 하루 동안의 움직임뿐 아니라 그 배경이 되는 환경을 함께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특히 연초라는 시점은 평소와 다른 몇 가지 특징을 동반합니다. 우선 거래량이 아직 정상 수준으로 회복되지 않았다는 점입니다. 연말 연초를 거치며 금융시장 전반에서 참여자 수가 줄어들고 이로 인해 비교적 적은 거래에도 가격이 민감하게 반응할 수 있는 환경이 형성됩니다. 오늘 금시장에서 나타난 장 초반 소폭 하락 이후의 안정적인 흐름 역시 이러한 배경 속에서 이해할 수 있습니다. 시장이 적극적으로 방향을 선택하기보다는 제한된 범위 안에서 균형을 유지하려는 모습이 두드러졌습니다. 국제 금시장과의 연관성도 중요한 요소입니다. 최근 국제 금 가격은 높은 수준을 기록한 이후 조정 국면에 진입한 상태로 급격한 상승이나 하락보다는 숨을 고르는 흐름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는 단기적인 악재라기보다는 이전 움직임에 대한 자연스러운 조정 과정으로 해석하는 시각이 많습니다. 이러한 국제 흐름은 국내 금시장에도 그대로 반영되며 오늘 한국 금가격 역시 국제 시세의 큰 방향성에서 벗어나지 않은 채 움직였습니다. 여기에 더해 환율 환경도 함께 고려해야 합니다. 원화와 달러의 움직임은 국내 금가격 형성에 중요한 영향을 미치는데 연초에는 환율 역시 뚜렷한 방향성을 드러내기보다는 관망 분위기 속에서 움직이는 경우가 많습니다. 오늘처럼 환율 변동성이 크지 않은 날에는 금가격 역시 급격한 변화를 보이기보다는 안정적인 범위 안에서 머무르는 경향이 나타납니다. 또 하나 주목할 부분은 심리적인 요인입니다. 새해가 시작되면 많은 시장 참여자들이 서두르기보다는 한 해의 큰 흐름을 먼저 확인하려는 태도를 보입니다. 특히 금과 같이 안전자산으로 인식되는 자산의 경우 단기적인 가격 움직임보다는 중장기적인 역할과 위치를 점검하려는 시선이 강해집니다. 오늘 시장에서도 이러한 분위기가 비교적 뚜렷하게 나타났습니다. 일부에서는 장 초반에 소폭 하락을 두고 의미를 부여하려는 시도도 있었지만 전반적으로는 이를 결정적인 신호로 받아들이기보다는 참고 자료 정도로 인식하는 모습이 많았습니다. 이처럼 오늘 금시장은 여러 힘이 동시에 작용하는 가운데 어느 한쪽으로 쏠리지 않는 균형 상태를 유지했습니다. 상승을 기대하는 시각과 조정을 염두에 두는 시각이 공존하면서 결과적으로 가격은 좁은 범위 안에서 움직일 수밖에 없는 구조였습니다. 이러한 환경에서는 단 하루의 움직임만으로 시장의 성격을 단정짓기보다는 왜 시장이 쉽게 움직이지 않는지를 이해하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오늘의 흐름은 불안이나 과열의 신호라기보다는 연초 특유의 신중함이 반영된 결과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시장은 아직 충분한 정보가 쌓이기를 기다리고 있으며 참여자들 역시 방향성을 확신하기 전까지는 속도를 내지 않으려는 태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 점을 염두에 두고 보면 오늘 나타난 소폭 하락과 이후의 안정은 단절된 사건이 아니라 하나의 연속적인 흐름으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배경 위에서 다음 단계에서는 오늘 시장의 움직임을 두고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실 질문, 즉 이것이 단순한 조정인지 아니면 향후를 위한 준비 과정인지에 대해 조금 더 집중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이제 오늘 금시장의 움직임을 두고 가장 많이 나오는 질문, 즉 오늘의 흐름이 단순한 조정인지 아니면 다음 단계를 위한 준비 과정인지에 대해 차분하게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시장에서는 종종 짧은 기간의 가격 변동을 하나의 결론처럼 받아들이는 경우가 있지만 특히 연초와 같은 시점에서는 이러한 접근이 오히려 판단을 흐릴 수 있습니다. 오늘 나타난 소폭 하락 이후의 안정적인 흐름은 단기적인 가격 반응일 수 있지만 동시에 시장이 스스로 속도를 조절하고 있다는 신호로도 해석할 수 있습니다. 조정이라는 개념은 이전 움직임에 대한 자연스러운 되돌림을 의미합니다. 가격이 일정 수준까지 올라온 이후에는 그에 따른 부담을 해소하는 과정이 필요하며 이 과정에서 시장은 급격한 방향 전환보다는 제한된 범위 안에서 움직이게 됩니다. 오늘의 금가격 흐름을 이러한 관점에서 본다면 이는 과열을 식히는 과정의 일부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반면 준비라는 관점에서는 또 다른 해석이 가능합니다. 시장이 명확한 방향을 드러내지 않는 이유는 아직 충분한 정보와 신호가 모이지 않았기 때문일 수 있습니다. 연초에는 정책, 지표, 수급 환경 등 여러 요소들이 본격적으로 드러나기 전이기 때문에 시장 참여자들은 성급한 판단을 피하려는 경향을 보입니다. 이 경우 가격이 큰 폭으로 움직이지 않고 안정적인 범위에 머무르는 것은 다음 움직임을 위한 시간 벌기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오늘 금시장에서 관찰된 움직임은 이 두 가지 가능성이 동시에 존재하는 상태에 가깝습니다. 즉, 조정의 성격을 일부 가지고 있으면서도 아직 방향을 정하지 않은 준비 단계의 모습도 함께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는 어느 한쪽 해석에 무게를 두기보다는 시장이 보내는 여러 신호를 종합적으로 바라보는 태도가 중요합니다. 특히 단기적인 상승이나 하락에만 주목하기보다는 가격이 어떤 구간에서 안정되고 있는지, 그리고 시장 참여자들이 어떤 태도를 취하고 있는지를 함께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오늘의 흐름에서 눈에 띄는 점은 시장 전반에 걸쳐 조급함이 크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급하게 매수에 나서거나 반대로 공포에 의해 급격한 매도가 나타나는 모습은 제한적이었습니다. 이는 시장이 현재 상황을 위기나 기회로 극단적으로 해석하기보다는 아직 판단을 유보하고 있다는 신호로 읽을 수 있습니다. 이러한 태도는 연초 금시장에서는 비교적 자연스러운 모습입니다. 많은 참여자들이 한 해의 큰 흐름을 확인하기 전까지는 적극적인 행동을 자제하고 일정 기간 관찰을 통해 방향성을 가늠하려 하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오늘의 움직임을 두고 조급하게 결론을 내리기보다는 이것이 시장이 스스로 균형을 찾고 있는 과정이라는 점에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조정과 준비라는 두 가지 해석은 서로 배타적인 개념이 아니라 같은 흐름 안에서 동시에 존재할 수 있습니다. 오늘 금시장은 바로 그 중간 지점에 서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 시점에서 중요한 것은 하나의 답을 찾는 것이 아니라 시장이 아직 답을 정하지 않았다는 사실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인식을 바탕으로 다음 단계에서는 연초라는 시점에서 금시장을 바라볼 때 어떤 관점이 필요한지, 그리고 장기적인 시각에서 오늘의 흐름이 어떤 의미를 가질 수 있는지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연초라는 시점에서 금시장을 바라볼 때 가장 중요한 것은 단기적인 가격 움직임보다 전체적인 관점과 태도입니다. 많은 분들이 새해가 시작되면 자연스럽게 올해는 어떤 자산이 좋을지, 지금 무엇을 해야 할지 고민하게 되지만 금시장에서는 특히 이 시기에 서두르지 않는 접근이 더욱 중요해집니다. 오늘과 같이 가격이 큰 방향성을 드러내지 않고 비교적 안정적인 흐름을 보이는 날에는 무언가를 결정해야 한다는 압박보다는 시장을 이해하는 데 집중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금은 본질적으로 하루 이틀의 가격 변동을 통해 평가되는 자산이라기보다는 시간이 지나면서 그 역할이 드러나는 자산에 가깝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연초의 금시장은 결과를 요구하기보다는 과정을 관찰하는 시기로 받아들이는 것이 합리적입니다. 오늘 나타난 소폭 하락 이후에 안정적인 흐름 역시 이러한 맥락에서 보면 특별히 과장해서 해석할 필요는 없어 보입니다. 오히려 시장이 과열되거나 불안에 휩싸이지 않고 있다는 점에서 현재 분위기는 비교적 차분한 상태라고 평가할 수 있습니다. 장기적인 관점에서 금을 바라보는 분들에게 오늘의 흐름은 중요한 메시지를 하나 전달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지금 시장이 누군가에게 빠른 결정을 요구하고 있지 않다는 점입니다. 가격이 급격하게 움직이지 않는다는 것은 시장 참여자들 대부분이 아직 확신을 갖지 않고 있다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이런 상황에서는 단기적인 뉴스나 하루의 가격 변동에 과도하게 반응하기보다는 전체적인 흐름과 환경 변화를 천천히 살펴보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특히 연초에는 정책, 경제지표, 국제 정세 등 다양한 요소들이 순차적으로 등장하게 되는데, 이러한 정보들이 쌓이기 전까지 시장은 자연스럽게 관망의 시간을 가지게 됩니다. 오늘의 금시장 역시 이러한 흐름 속에 놓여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장기적인 시각에서 보면 금은 항상 특정 시점의 가격보다도 그 자산이 갖는 역할에 의해 평가되어 왔습니다. 불확실성이 커질 때 안정성을 제공하는 자산, 그리고 포트폴리오 안에서 균형을 맞추는 역할을 하는 자산으로서의 성격은 하루의 등락과는 별개로 유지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과 같은 날에는 가격이 올랐는지 내렸는지보다 시장이 얼마나 차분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는지가 더 중요한 판단 기준이 될 수 있습니다. 심리적인 측면에서도 연초 금시장은 독특한 특징을 보입니다. 한 해를 시작하며 많은 사람들이 불안과 기대를 동시에 느끼지만 금시장에서는 이러한 감정이 비교적 완만하게 반영되는 편입니다. 오늘의 움직임을 보면 시장 전반에 걸쳐 과도한 낙관이나 비관이 두드러지지 않았다는 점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는 참여자들이 감정적인 판단보다는 상황을 지켜보려는 태도를 유지하고 있다는 신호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태도는 장기적인 관점에서 볼 때 오히려 긍정적인 요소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시장이 차분할수록 불필요한 변동성이 줄어들고 이후 나타나는 움직임의 신뢰도도 높아질 가능성이 있기 때문입니다. 결국 연초의 금시장은 무엇을 해야 할지를 알려주기보다는 어떻게 바라봐야 하는지를 먼저 생각하게 만드는 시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의 흐름은 바로 이러한 연초 특유의 메시지를 담고 있으며, 다음 단계에서는 이 모든 내용을 종합해 오늘 금시장이 우리에게 전하는 핵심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이제 오늘 1월 2일 한국 금시장의 흐름을 전체적으로 정리해볼 시간입니다. 오늘 하루를 관통하는 핵심 키워드를 하나로 요약하자면 단연 신중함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가격은 장 초반 소폭 하락을 보였지만 이후 빠르게 안정을 되찾았고, 전반적인 흐름은 급하게 한쪽으로 기울기보다는 균형을 유지하려는 모습에 가까웠습니다. 이는 시장이 불안에 빠졌거나 과열된 상태라기보다는 연초라는 시점에 걸맞게 스스로 속도를 조절하고 있다는 신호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오늘의 금시장은 우리에게 무엇을 하라고 말하기보다는 무엇을 아직 결정하지 말아야 하는지를 보여준 하루였습니다. 단기적인 가격 움직임만 놓고 보면 의미를 부여하고 싶은 순간도 있었겠지만, 전체적인 맥락에서 보면 오늘은 결론을 내릴 날이 아니라 흐름을 확인하는 날에 가까웠습니다. 특히 연초의 금시장은 하루 이틀의 움직임보다는 이후 며칠간 어떤 모습으로 자리를 잡아가는지가 더 중요합니다. 오늘 나타난 안정적인 흐름은 시장 참여자들이 조급하게 움직이지 않고 있다는 점을 분명히 보여주고 있으며, 이는 금시장 특유의 성격과도 잘 맞아떨어집니다. 금은 언제나 위기와 기대가 교차하는 자산이지만 그만큼 감정적인 판단이 개입되기 쉬운 자산이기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과 같이 시장이 비교적 차분한 태도를 유지하고 있을 때는 오히려 한 발 물러서서 전체를 바라보는 것이 더 현명한 접근이 될 수 있습니다. 오늘의 움직임을 두고 조정이냐 준비냐를 단정짓기보다는 시장이 아직 답을 정하지 않았다는 사실을 받아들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는 불확실함이 아니라 판단을 미룰 수 있는 여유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장기적인 관점에서 보면 이러한 구간은 종종 시장이 다음 단계를 준비하는 과정으로 작용해 왔습니다. 물론 그 다음 단계가 어떤 방향일지는 지금 시점에서 섣불리 말하기 어렵지만 적어도 오늘 하루만 놓고 보면 시장은 극단적인 선택을 요구하지 않고 있습니다. 이 점은 금을 바라보는 분들께 하나의 안정적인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바로 오늘은 움직이지 않아도 되는 날이라는 점입니다. 이미 금을 보유하고 계신 분들 역시 오늘 하루의 가격 변화에 과도하게 의미를 부여할 필요는 없어 보이며, 새롭게 시장을 바라보고 있는 분들 또한 서두를 이유는 크지 않아 보입니다. 연초에는 늘 다양한 이야기와 전망이 쏟아지지만 금시장은 그 중에서도 특히 차분한 태도를 요구하는 영역입니다. 오늘의 흐름은 이러한 금시장의 본질을 다시 한번 확인시켜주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결국 오늘 금시장이 우리에게 전하는 메시지는 명확합니다. 지금은 결정을 내려야 할 시간이 아니라 정보를 정리하고 흐름을 관찰하는 시간이라는 것입니다. 앞으로 며칠간 시장이 어떤 모습을 보여주는지, 그리고 이 신중함의 분위기가 이어질지 아니면 새로운 움직임으로 전환될지 차분히 지켜볼 필요가 있습니다. 오늘로써 2026년 금시장의 막이 올랐고 그 시작은 요란하기보다는 조용하고 신중했습니다. 이러한 출발이 어떤 결과로 이어질지는 아직 알 수 없지만 적어도 오늘 하루만큼은 시장이 우리에게 여유를 허락하고 있다는 점을 기억해 두셔도 좋겠습니다. 앞으로도 매일 한국 금시장 마감을 차분하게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이 영상은 투자 권유가 아닌 금시장 흐름을 정리한 정보성 내용입니다.